안녕하세요. 저희 이 Gourmia 이거 French door air fryer 샀잖아요. 저희가 이제 리뷰 한다고 했는데 진짜 이렇게 저희가 처음으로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자기가 좀 해봐요.
먹방 할 때 여기서 했는데 감회가 더 새롭네 아주. <laughs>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이제. <laughs>
이거 진짜 꽤 커요, 엄청. 이제 박스가 큰데 이제 안에는 그렇게 크지 않은 것 같은데
박스 부피가 그냥 어마무시하네 이거 아주.
박스에서 꺼내니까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오븐 rack이 있고요. Bake하는 baking pan, 이제 air fry basket이라고 해요. 요게 crumb tray라고 부스러기 같은 거 떨어지면 바닥에 까는 그 tray예요. French door예요. 이렇게 간편하게 열리고요. Temperature, 이렇게 온도 조절하고 타임, 시간 조절하는 거고요. 위아래. 요거는 air fry 기능이고요. 뭐 fries, wings, 뭐 베이컨도 되고 야채, 해산물도 air fry 기능으로 나와 있고요. 토스트 기능이고 그 빵 bake, 그다음에 로스팅이고요. 여기 베이글, conventional bake라고 해서 그냥 regular 오븐 기능이에요. Broil, 그다음에 피자 굽고요. 이 재가열, 보온 기능, dehydrate 말려서 건조시키는 그 기능이고요. Slow cook, 팝콘 이렇게 되고 stop, cancel, start 그 기능이에요. 이렇게 열면은 요게 이렇게 되게 편하게 돼 있어요. 안이 무지 넓어요. 보면 엄청 넓죠. 이 안에 15인치 피자랑 뭐 20파운드 터키까지 구울 수 있다고 해요. 이제 오븐을 사용하셔도 되지만 이게 오븐보다도 빨리 preheat이 되니까 조금 더 간편하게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가열하는 부분이 아래 두 개, 위에 두 개 있어요. 뭐니 해도 사용해 봐야 알겠죠? 피자하고 치킨 좀 구워볼 건데요. 씻어가지고 준비해 볼게요. 스탠 제품은 연마제가 있잖아요. 꼭 그거 제거해 주셔야 되는데 요거는 그래도 좀 깨끗하더라고요.
French door를 열어주고요.
<laughs> Madame, beaucoup.
Bonjour. <laughs> 아, 마담 넣어주세요.
<laughs> 요 crumb tray, 요거 바닥에 부스러기 떨어지는 거 밑에 깔아주시고요. 요 밑에 가끔 알루미늄 포일 있잖아요. 그거 이렇게 깔아주시면은 그래도 좀 더 깨끗하게 쓸 수 있더라고요. 저는 이제 요걸로 구워볼게요.
몇 번 끼나요?
일단 여기다 놓고, 네, 얇은 피자라 저는 요거를 이렇게 넣고, 제가 코스트코에서 그나마 추천드린 이 피자 요거 아시죠?
중간쯤 4번.
세일할 때 이제 저희 남편 때문에 좀 쟁여놨는데 요거 구워볼게요. 요 치즈 많이들 드시죠? 이거 fresh mozzarella 치즈 조금 더 넣을 거예요. 저희는 원래 이것저것 좀 더 넣어서 먹거든요. 파프리카나 tomato나 이런 거 있으면은 양파나 이런 거. 지금 이게 송이버섯이 한인마켓에서 세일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때 사놓은 게 있어가지고 아무 버섯이나 좀 넣으면 좋아요.
버섯 넣어서 먹으니까 고기 토핑인 것 같아 막.
<laughs> 그래?
식감이.
원래 남편은 페퍼로니 이런 소세지 그런 거 좋아했는데 이렇게 건강식으로 먹고 있어요. <laughs> 추천드린 이 올리브 있잖아요. 근데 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아쉽더라고요. 이 아사로 시슬리 저희 구독자님들 다 아실 텐데 저희가 올리브를 정말 좋아하는데 이거는 진짜 너무 더 맛있어요. 올리브도 제가 이렇게 슬라이스 했어요. 그래서 올리브도 이렇게 몇 개 넣어주시고요. 샐러드 같은데 넣어서 드시고요. 샌드위치에도 이렇게 슬라이스해서 넣어서 드시고요. 그냥 밥 반찬으로 밥 먹을 때 몇 알씩 이렇게 곁들여서 먹어요. 뭐 스파게티나 이런 거 해 먹을 때 먹어도 되고요. 뭐 고구마 먹을 때 짭짤하게 곁들여 먹어도 되고요. 과일 드실 때 당도가 많으니까 이렇게 곁들여 먹으면 좋더라고요. 자, 요거 한번 구워볼게요. 지금 이렇게 마이크를 저희가 댔는데 소리 들리시나요?
소리가 이 정도 들려요.
이 정도면 소리가 되게 작아.
그래도 이 크기에 비해서 소리가 크진 않아요. Preheat를 하고서 add food를 해야 되거든요. 음식 넣기 전에 이제 preheat를 해야 돼요. 이렇게 스타트를 누를게요. On, 피자를 눌러볼게요. 스타트. 그럼 이제 이렇게 preheat 사인이 나와요. 지금 이제 꺼졌는데 바로 여기 add food이라고 이렇게 사인이 나와요. Add food. 요 add food이 나오면은 여기 밑에 이제 여기 뜨거우니까 요 밑에 판이 있거든요.
내가 할게. 뜨거우니까 조심하고. 자, 나요.
원래 tomato 소스 같은 거 더 넣으면 맛있는데 이제 이렇게 구워 볼게요. 10분 50초 정도 남았네요. 이렇게 빨갛게 지금 가열이 됐어요. 그 큰 피자용 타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요거를 음식 이렇게 태워서 먹으면 안 좋거든요. 이렇게 맛있게 잘 구워졌어요. 이게 치즈가 다 녹았어요. 이 정도면은.
자, 주의하실 게 있는데 제가 여기 문을 열다가 여기에 손이 좀 닿거든요. 엄청 뜨거워요.
여기?
옆에 조심해야 돼.
아, 그래? 여기?
옆에 여기가 다 뜨거워.
아, 여기?
문이 엄청 뜨거워.
아, 조심해야겠네 이거.
그래서 조심해야 돼.
손잡이만 만지셔야지 이 안쪽에는 되게 뜨겁다네요.
이 모든 문 자체가 뜨거워.
그래? 여기 손잡이만 만지셔야 돼요.
손잡이만 안 뜨거워.
요거보다 살짝 덜 하셔도 돼요. 저는 이렇게 거뭇거뭇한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조금 덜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이거 큰 피자용으로 놔뒀더니 시간이 좀 더 긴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좀 작은 피자니까 피자 드실 때 이렇게 마늘가루 뿌려 드시면 맛있거든요. 그리고 몸에도 좋고. 코스트코에서 예전 영상에 말씀드린 마늘가루 있거든요. 캘리포니아 마늘가루. 피자에도 이렇게 그냥 양념통에 담아서 쓰면 되고요. 저희는 또 맛있으니까 뿌려서. 오레가노나 basil이나 파슬리나 이런 허브 종류 있잖아요. 이런 걸 많이 먹으면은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저희는 오레가노가 피자랑 맛있어요.
이게 상하지가 않는다며?
응. 뭐가?
이게 오레가노.
이게 무슨 말이야? <laughs> 아, 자기야. <laughs> 근데 맞아, 오래 가긴 해. 이 허브들은 이제 말라서 건조한 거라서. 아, 진짜.
왜 이리 오레가노?
<laughs> 네, 맛있게 드세요.
자.
오, 이거 잘 됐어요. 먹방 생각나네.
<laughs>
<laughs>
맛있네. 오랜만에 맛있네. 피자도 잘 구워진 것 같은데?
바닥은요, 타지 않았고요. 분수를 덜 해도 되고요. 제 생각에는 피자는 아무래도 에어프라이 쓰는 게 오븐을 안 쓰는 게 좀 빨리 더 편할 것 같아요. 빠르고.
일단 맛있게는 잘 구워지네.
제 피자 맛있게 먹었는데요. 베이글을 토스트 해볼게요. 제가 이 베이글을 어제 홀푸드 갔는데 너무 괜찮은 제품이 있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Mighty Stone Milled라고 이렇게 whole grain으로 만든 베이글이거든요. Organic이고 non-GMO고요. 이게 생각보다 성분이 너무 깨끗한 거예요. 베이글도 깨끗한 성분이 거의 힘들거든요. 이렇게 sesame seed로 돼 있고, 항상 베이글도 밀가루 제품이에요. 정제되고 가공된 highly processed 밀가루인데 이렇게 organic stone milled whole wheat flour라고 Whole 밀가루고요. Vital wheat, organic culture wheat, enzyme 효소 들어있고, 뭐 sesame seed, organic onion, organic garlic, organic poppy seed, honey랑 malt syrup이 좀 들어있어요. 기름이 없으니까 항상 이런 베이글에도 보시면 canola oil이나 sunflower oil이나 safflower oil이나 오일 성분이 많거든요. 근데 이게 아마 Whole Foods에는 있는데 다른 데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Whole Foods에 보시면은 요거 추천드리고요. 요거 한번 구워볼게요. 베이글을 자기 계속 먹고 싶어 했잖아. 베이글 오랜만이네. 자리가 진짜 널널해요. 진짜로. <laughs> 두 개만. 여기에 있는 기능으로 한번 구워볼게요. 따로 저희가 setup 안 하고 베이글을 한번 눌러볼게요. 파워 누르고요. 베이글 스타트. 자동으로 이렇게 6분 얼마로 맞춰 있는데 취향껏 꺼내셔야 될 것 같아요. 저도 너무 거뭇한 거는 싫어가지고 사실 이런 기능이 다 필요가 없다? 그 원래 다른 작은 에어프라이어도 막 여러 가지 기능이 있어. 근데 그걸 안 누르게 돼. 온도하고 그냥 내가 알아서 시간을 선택하게 되지. 저희 남편이 여기 보시죠. 되었어요. 손잡이만 잡으셔야지 그 옆에랑 안쪽에는 엄청 뜨거워요. 위쪽에도 뜨겁고 뒤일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아까 이게 문을 열다가 여기 딱 닫다 모서리에 엄청 뜨겁더라고.
그러니까. <laughs> 뒤었어요. 이거 하다가. 한번 봅시다.
오,
오, 요게 타질 않았고 잘 구워진 것 같아요. 되게 말랑말랑해, 자기야.
뭔데? 좋네.
소리가. 이게 그냥 토스트용보다 이렇게 베이글로 이렇게 잘 맞춰져 가지고 더 맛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발라가지고.
자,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지?
맛있는데? 기가 막히다. 안에는 소프트하고 따뜻하고 이렇게 식감.
이게 폭신폭신 폭신하지 않아?
되게 맛있네.
4분 몇 초를 기다릴 좀 그랬거든요. 그 시간을 기다려도 이렇게 베이글 기능으로 해서 구워 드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토스트는 그냥 진짜 토스트용이고 기능이 이렇게 다 최적화돼 있는 게 이유가 있네. 베이글 기능으로 딱 눌러놓으면은 괜찮네.
그리고 대신 가족이 많으면, 대가족이면은 여러 개 넣어가지고 한 번에 하면 되니까 시간이 긴 거랑은 또 상관이 없지.
일단은 용량이 커서 좋긴 한 것 같아요. 이거 보세요. 저희 많이 쓰시잖아요. Cuisinart air fryer. 사이즈가 요만해요. 이거 보세요. 이거. <laughs> 이렇게 와.
이렇게 겹쳤을 때 이만큼 더 들어가는 거야, 이만큼.
네. 그러니까 이게 무지 대용량이죠. 그래서 extra large예요. 세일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119불에 샀잖아. 그러니까 물론 이 Gourmia 회사 제품이 그렇게 뭐 인지도가 높은 회사는 아니에요. 그리고 또 외국 리뷰를 보면은 좋다는 사람도 있고 별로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heating이 너무 오래 걸린다, 즉 문이 고장 날 수 있다, 또 뭐 열이 또 바깥으로 좀 새어나는 것 같다, 그런 얘기가 있는데 사이즈가 크니까 또 가격이 괜찮으니까 일단 안에가 넓고, 이 작은 거 쓰다가 <laughs> 아까 저희 가가지고 이걸 열어봤는데 갑자기 얘가 너무 답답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폐쇄공포증.
<laughs> 저희 시청자분께서 또 사셨대요.
<laughs>
그래서 이게 저희가 써보지도 않았는데 그래도 넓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세일 이번 달 하니까 제가 뭐 코스트코에서 이제 저희가 쓰려고 샀는데 한번 치킨을 한번 구워볼까요?
내돈내산. 치킨도 구워봐야지. 여기 요거 사이에 여기서 열이 많이 빠져나간대요.
그거를 많이 읽었는데 글쎄요, 저희 지금 해 먹어봤는데 열 많이 빠져나가는 것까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와, 이거 베이글 자기 맛있게 두는데?
너무 맛있다, 자기야, 베이글.
여러분 이거 아시죠? <laughs> 저희가 이제 어렸을 때 <laughs> TGI Friday나 이렇게 family restaurant 있잖아요. 그런데 가면은 그 wing 많이 먹었거든요. 그런 맛이 나가지고 이 buffalo wing 되게 좋아하거든요. 가끔 이거 사서 먹어요. 자기 이거 좋아하잖아.
좋아하지.
작은 거는 몇 개 안 들어가거든요. 촘촘하게 이거 이 봉투 안에 있는 거 정말 다 구워도 될 것 같아요.
한 번에 넣어보겠습니다.
이제 에어프라이 기능을 한번 해볼게요. 파워를 누르고 자, chicken wing을 누르고요. 네.
시간이 425도에 25분.
스타트를 누를게요. 또 preheat다.
또 꺼내야 되겠네.
아, 진짜. 다시 또 꺼내야 되겠다, 자기야. 일단 끄고.
자.
저도 이제 preheat를 잘 안 하고 에어프라이 preheat 기능 없이 그냥 이렇게 쓰니까 이거는 오븐 말고도 preheat 기능이 늘 있네. 아, 그게 조금 안 좋긴 하네. 이걸 preheat 누르고 기다렸다가 넣지 않아도 급할 때는 그냥 넣어놓고 이렇게 눌러도 되지 않나 싶어.
그렇지.
에어프라이도 막 여러 가지 기능이 있어. 그냥 온도하고 내가 알아서 시간을 선택하게 되지 여기 있는 거 꼭 눌러서 안 쓰게 되더라고. 각자에 맞춰서 써야 될 것 같아. 저희가 이제 리뷰를 좀 알아봤는데 이 제품은 그래도 용량이 커가지고 preheat가 꼭 있어야 된대요. Temperature를 올리고 타이밍을 맞춰도 타이밍과 temperature 맞게 자동으로 그 preheat이 된대요. 예열의 시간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연기가 나와요.
틈 사이로 열기도 나오고 연기도 엄청 나오고, 뭐 엄청까지는 아니지만 꽤 나와 지금.
연기가 나와요, 여기 연기가. 저희가 이제 이 제품을 리뷰란 게 이제 좀 써보고 좋아가지고 추천을 해드려야 되잖아요. 저희도 이거 이제 세일 기간에 산 거라서 사용하면서 얘기를 드리니까 저희도 몰랐던 이런 이렇게 연기가 나네요. 고민이 돼요. 이걸 과연 저희가 keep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저희 살 때 구독자님께서 그거 사셨대요. 또 에어프라이를 처음 사셨대요. 에어프라이를 사용하신 분이면 다 아실 텐데 처음 사셨는데 이 에어프라이는 용량이 커서 예열을 꼭 해야 되잖아요. 그 구독자님께 만약에 사용하시고 이 preheat가 좀 불편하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작은 그 쿠진아트나 작은 에어프라이는 예열이 필요 없어요. 마음에 안 드시면은 어쨌든 return이 가능해요. 90일 자기야?
90일 동안.
90일 기간 내에 영수증이 없으셔도 코스트코 멤버 카드만 가지고 가시면은 마음에 안 드시면은 그래도 return 할 수가 있어요. 저희도 지금 이렇게 연기가 나오고 하니까 좀 그게 그러네요.
여기서 지금 자기가 말하는 와중에 계속 여기서 연기 엄청 나오고 있거든.
<laughs> 아, 고기를 굽는 것도 아닌데 이렇게 닭날개 굽는데 이렇게 연기가 많이 나오니까 진짜 return을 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지금 닭날개 하는데 이 정도인데 생선 구울 때 얼마나 <laughs> 나올까 지금.
냄새가 그래도 쿠진아트가 오래 몇 년 썼는데 냄새가 그 정도로 심하진 않거든요. 뭐 연기가 이렇게 많이 나오지도 않고. 근데 이 연기랑 이 열이 막 나와가지고 좀 그러네요. 이 에어프라이라는 게 이제 오븐 기능보다 간편하게 빠르게 조리할 수 있어가지고 쓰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preheat가 모든 조리가 다 토스트만 빼고 예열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게 조금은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가 진짜 이거 고민된다. 이거 우리 이거를 return을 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기도 해.
지금 베이글은 엄청 맛있게 먹었잖아. 진짜 맛있었거든.
<laughs> 저 진짜 베이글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먹어본 베이글 중에 진짜 최고 맛있었어.
아까 추천드린 베이글이 기름이 없어요. 빵에 그런 뭐 corn oil이나 이런 soybean oil 기름이 안 들어간 것 치고는 이 베이글은 진짜 맛있었어요. 진짜 그 베이글을 추천드려요. 베이글까지는 좋았는데,
베이글이 맛있어서 맛있었던 건지 아니면 얘가 preset이 딱 너무 알맞게 잘 해가지고 맛있었던 건지 그걸 한번 검증해보기 위해서 내일 한번 다른 기계로 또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맞아. <laughs> 아무튼 베이글까지 좋았는데 이거 조금 실망스럽네요. <laughs> 사용해보고 리뷰하면 좋았을까? 빨리 최대한 리뷰를 해드리려고 오늘 사용하면서 이렇게 리뷰를 찍으니까 <laughs> 용량이 크니까 꼭 preheat 이 예열이 꼭 필요하네요.
실시간으로.
그게 조금 불편한 것 같아요. 바로바로 안 되고 좀 시간이 걸리는 거. 당연히 넓어서 용량은 크고 좋은데
여기 보이시면 여기 얼룩얼룩진 거 있죠? 살짝 연기 나오는 거 보이시나요? 여기 요 부분에 지금? 여기 지금 얼룩진 부분들이 연기가 나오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막 목도 칼칼하고 매워 지금.
여기 지금
<laughs>
완전히 안개가 지금 장난 아니게 꼈어요.
치킨 한번 먹을 때 여기 완전 숯불 피우는 것 같이 난리나 지금.
근데 때깔은 이야, 지금 이제 47초 남았는데, 와, 어쩌면은 집 안에서 이거 잘못하면은 그 fire detector 있지.
다 됐네.
아, smoke detector. 어? 울릴 수도 있겠다. 연기 너무 나는데? 생각을 일단
저희가 이거 웬만하면 리턴 같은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저희 어머니가 과자를 사셨는데 너무 달았대요, 생각보다. 근데 리턴 그런 거 생각 못 하시고 그냥 이렇게 버리셨대요. 그런데 코스트코는 그 리턴 같은 게 되게 잘 된다는 거, 뭐 아무거나 다 맨날 리턴하면 안 되지만 정말로 이제 아니다 하는 거는 리턴이 가능하니까.
뜯어서 잡수셨어도 너무 아니다 싶으면은,
네. 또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의외로 그런 게 있는지 몰랐어 하면서 뭐 30일인가 자기야 그게?
아니 90일.
90일이에요. 90일간에 또 어떤 제품을 만약에 마음에 안 드셨으면은 뜯었거나 조금 드셨어도 이렇게 리턴이 가능해요. 그게 많은 분들이 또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자,
<laughs> 뭘 또 짜. 오, 연기 봐.
와우, 연기
근데 너무 잘 구워진 것 같아. 와!
와, 자기야, 색깔 봐라.
와. 근데 우리 얘기하면서 그거 알아? 이거 한번 그래도 뒤집었어야 되는데 뒤집지도 않아서 얘기하면서.
뒤집어야 되는데, 그거 팔 조심, 자기야.
근데 이게 진짜 잘 구워진다. 위아래로 에어와 열이 돌아가면서 되게 잘 구워진다. 안 뒤집었거든요.
야, 이 정도면은, 더 조심해.
근데 되게 잘 구워지네요. 아우, 뜨거워. 이거 문에.
진짜 기가 막히게 잘 됐네.
맛있어 보이네, 자기야.
이게 고민은 되네.
<laughs>
아까 베이글도 맛있었고,
딱 알맞게 되게 잘 구워지네요. 맛있어 보이고 뒤집지도 않았는데 이게 골고루 아무래도 이 열이 이렇게 넓으니까 강하니까 되게 잘 구워지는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 보인다, 진짜.
너무 뜨거울 것 같아요, 자기야.
잘 구워졌는데 집안이 지금 뿌예. 그 옛날에 그 나이트 가면은 왜 그 <laughs> 나이트에서 연기 쫙, 스테이지.
뭐든지 이렇게 나이트랑 맨날 모든 거 연결을 해가지고 <laughs> 알아, 맞아.
어? <laughs>
드라이 아이스 뿌려주는 거.
그걸 아는구나. 그래. 일단 먹어보자.
춤을 추고 싶어서 그래서.
<laughs>
자, 이게 진짜 잘 구워졌어요. 색깔도 때깔도 좋고 잘 구워졌는데 연기가 문제다.
때깔 좋네. 맛있을 것 같아.
맛있어요.
Wow.
맛있네. 잘 구워졌어요. 잘 구워졌고, 근데 이제 문제가 연기지.
그러니까
생선도 내 생각에 잘 구워질 것 같아. 근데 이제 이 smoke 이게 문제야.
결론은 이거 같아. 음식 quality는 기능 면에서 너무 괜찮아. 아까 베이글도 너무 맛있었고 얘도 너무 맛있네. 근데 연기가 심각해.
고민이 되네. 고민이 되네. 차라리 그래서 이 French door가 아니라 밀폐 딱 닫히는 거 그랬으면 좋았을 텐데 열이 바깥으로 새어나는 거야. 외국 리뷰도 바깥으로 열 새어난다고 얘기를 했던 것 같아.
아, 그렇지. 열 새어 나오는 것보다는 연기 새어 나오는 게 장난이 아닌데?
연기가 많이 나지. 그러게, 어떡하지? 진짜 지금 <laughs> 살짝 고민이 되는 게 저희가 이제 큰 용량이 필요해서 이제 사긴 샀는데 가격 대비 괜찮으니까 용량이 크다 보니까 이제 preheat 이 예열하는 시간이 좀 꽤 길다는 거. 근데 그거는 큰 용량을 사면 어쩔 수가 없나 봐. 그래서 다른 그 오븐용으로 나온 것들 이렇게 다 이렇게 작은가 봐. 자기 말대로 폐쇄공포증이.
폐쇄공포증.
그래서 그런 거는 preheat가 필요 없잖아. 근데 얘는 시간이 걸린다는 게 좀 불편하실 수도 있고요. 연기가 좀 안 좋다. 그치?
네, 음식들은 너무 잘 돼. 뭐, so far 지금 두 개 했지만 두 개 다 너무 잘 돼서 기대 이상으로.
그래서 저희는 생각을 이제 해보려고 해요. 괜히 저희가 산다고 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도 한번 고민을 해볼까 해요. 그러니까 연기가 많이 나면 건강에도 해롭고.
그러니까 창문 가까이다가 배치를 해놓고 써야 될 것 같아. 오늘 우리가 처음으로 리뷰를 해봤잖아. 앞으로 또 기회 되면 이것저것 또 한번 리뷰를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네, 그래서 저희가 처음 이걸 찍어봐서 또 이게 워낙 크다 보니까 <laughs> 워낙 커요. 박스도 그렇고 영상 또 이렇게 공유해 주시고 반응이 좋아야지 저희가 또 자주 이런 걸 또 <laughs> 할 수가 있잖아요. 많이 좋아해 주시고 반응을 해주셔야 또 저희가 또 컨텐츠도 또 계속 준비하고요. 공유해 주시고 주변 분들은 알려주시면 더 열심히 준비해 볼게요. 이번 세일 기간에 리뷰를 보시고 결정하는데 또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자기 수고했어.
야, 수고했어요.
<laughs> 뒤이고 말이야.
그러니까 영광의 상처.
여기 이거 진짜 많이 뒤었거든. 여기 진짜 아프거든요.
여기 문 조심하세요.
네, 그러니까 진짜 저도 여기 뒤었어요.
예.
나도 여기 뒤었다? 보이지? <laughs> 저도 살짝 됐는데 이렇게 금방 뒤었어요.
<laughs>
남편도 여기 되었고요. 정말 <laughs> 영광의 상처야.
네, 영광의 상처야.
문 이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말씀 안 드린 거, 여기 dehydrate, 이 에어프라이 기능 말고
건조기 육포도 만들 수 있고 그 과일 같은 거 건조해가지고 만들 수 있는 건조기.
그 기능도 있고, 뭐 팝콘 기능도 있고,
여러 가지 기능이 많은 것 같아. 일단 연기가 많이 나오니까, 그리고 냄새가 부엌으로 갔더니 엄청 뿌해요. 이거를 막 추천드리기는 좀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laughs> 저희가 이렇게 처음 리뷰를 찍어봤는데요. 앞으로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